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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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아, 입술이, 입술이 부르터갖고 아가리를 못 벌리고 있어. 이러고 내 녹음한다 지금. 아, 아, 아. 아, 존나봐 진짜. 아, 아, 잔나 앉아가면서 씨발 일하고. 아, 씨발 그래. 아, 저 진짜 열심히 사는 거냐 이게 진짜 모르겠다 나.
너가 엄마 전화 안 받고 사람을 패도, 너가 사람을 패고 경찰서를 또 가도, 너가 관심 얻기 위해서 바지를 벗어도, 너가 관심 얻기 위해서 팬티를 벗어도, 너는 말을 못해. 너는 알잖아 씨발 내가 이 세상에서 최고란 걸. 그래서 딱딱하게 굳어버린 너 맘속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다는 걸 알아.
그러다가 힘내라고 하면 질질 짤 거면서 왜 그렇게 센 척하고 돌아다녀. 친구들아, 너는 사람이잖아. 너는 사람이잖아. 나도 사람이잖아. 나는 개새끼잖아. 너는 꼭 살아남아야지. 나랑 같이 가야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저 새끼는 아니야. 살려고 발악하는 내 모습이 안 보이니? 살려고 발악하는 내 모습이 안 보이니?
야, 야, 인간은 인간은 존나 그냥 병신 같아. 왜, 왠지, 왠지 알아? 말 한마디로 모든 걸 바꿔놓게 할 수 있거든. 그, 그러니까 씨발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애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사람을 죽이는 애들도 있는데 있는데 피해자가 너가 되면 안 되지. 그냥 그깟 말 하나 때문에, 그깟 생각 하나 때문에 <laughs> 그냥 가볍게 생각해. 그냥 넘기는 거야. 이건 내 혼잣말이니까.
조카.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One more time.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사장님, 저 이거 진짜 안 하면 안 돼. 진짜 너무 오글거려 못하겠어요.
빨리 안 해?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아무리 당당해도 울때가 있는 법이야.
아, 아, 아. <laughs> 야, 씨발, 잘 봐봐. 야, 어렸을 때 그렇게 패던, 그렇게 나 자꾸 패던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씨발 지금 나 내가 한 주먹이면 다 죽일 수 있어. 근데 봐봐, 그게 끝이냐? 그게 끝이야? 씨발, 지금 술 처먹어서 이 지랄 하는 게 아니라, 술 처먹어서 내가 이 지랄 하는 게 아니라, 잘 생각하라고. 엄마 아빠한테 잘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 일단 씨발 네 삶을 살라고. 왜 씨발 남한테 계속 휘둘리고 지랄이야. 왜 왜 왜? 아깝지도 않냐?